Ciao bella, come stai? 말 언어 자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안녕하세요. 이태리는 정말 앞에 나와 있고 독일은 약간 뒤에 있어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한국말은 더 뒤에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참시의 웨이팅 테너 김용호입니다. 오늘 저희가 또 이상복 계피빵을 이규봉 선생님의 장모님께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겠죠. 그래서 이게 보니까 앙금이 또 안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연락 주세요. 네. 오늘 또 특별한 게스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리톤 이규봉 선생님입니다.
네.
우. 네, 드디어 테너가 아닌 <laughs> 최초의 바리톤입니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이 지금까지 이 구독자 수가 늘려오는 과정에서 제가 누가 되지 않도록 오늘 정말 제가 가진 모든 정보들을 그리고 꿀팁들을 제가 오늘 대방출하겠습니다.
네, 또 우리 이규봉 선생님 같은 경우는 또 유학파 출신의 성악가로서 이탈리아랑 독일 두 나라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활동을 하고 지금은 또 한국에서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발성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사실은 의견이 좀 분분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태리 발성, 독일 발성, 실제 두 나라에서 어떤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음, 음. 요거는 제가 정말 쉽게 말씀드릴게요. 언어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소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무조건 이태리에서 공부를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네.
왜냐면 말 자체가 언어에서 나오는 위치가 달라요.
네, 조음점이죠.
이태리는 네, 이태리는 정말 앞에 나와 있고 독일은 약간 뒤에 있어요.
조음점이 좀 다르죠. 네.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한국말은 더 뒤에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이태리로 갔을 때 굉장히 어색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톤이라든지 말이 나오는 위치 자체가 많이 뒤에 있는데 이태리를 가면 Ciao bella, come stai? 그러니까 이제 음악을 공부하는 친구들이 이태리로 유학을 가면 가서 에스프레소만 마셔도 일단 발성이 는다라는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럴 정도로 이태리는 말 언어 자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뭔가 거기는 Buongiorno, ciao, bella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반면에 독일로 갔을 때는 처음에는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어요.
아.
왜냐면은 말하는 위치가 많이 뒤에 있기 때문에 거기는 Hallo, wie geht's?
음.
Was ist das?
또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독일어를 공부하잖아요.
뭐 이렇게. 예, 예를 들어, 예, 예.
그거랑 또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우리가 가서 쓰는 단어와 쓰는 어휘와 문법, 책상 앞에서 공부하는 그거랑은 완전히 다르죠.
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좀 소리적으로는 조금 이태리 가서 좀 공부를 좀 먼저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다.
그렇죠. 띄워놓고, 예.
그리고 독일에 가서 또 다른 언어를
언어도 배우고 그 다음에 음악적인 거.
음,
그러니까 제가 이태리에서 공부했을 때는 소리를 다 막 이렇게, 그렇죠.
내가 짱이야.
그렇게 했는데 그게 독일 가서 완전히 깨졌어요.
아, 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되게 어때요? 혼란스럽지는 않으셨어요?
처음에 한 일 년은 엄청 혼란스러웠어요. 그것 때문에.
음,
어, 내가 이태리에서 공부한 거가 잘못된 건가?
아,
어, 발성이 잘못된 건가? 라는 그런 딜레마에 많이 빠져서 오디션을 가서도 잘 안 되고, 그다음에 뭐 콩쿨 독일어권, 뭐 독일이나 오스트리아나 뭐 이런 스위스나 그런 데 가서도 조금 제가 생각한 것만큼 잘 안 됐었는데 일 년, 이 년 정도 살면서 이제 음악적인 거를 접목을 시켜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포커스가 이태리에 있었을 때는 소리 위주였다면 독일 가서 음악적인 거, 음악성으로 좀 바뀌면서 소리와 음악적인 게 같이 믹스가 되다 보니까 그 뒤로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풀리기 시작한 거죠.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부터 있었을 텐데 뒤에 보면은 이게 바리톤 이규, 이규봉 독창회, 제목이 Italian Passion, 예, 한글로 이태리의 열정.
예,
열정, 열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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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엄청 뜨겁죠 지금 느낌이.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 얼굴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 걸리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이월 팔일 수, 수요일이네요.
예,
이월 팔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예술의 전당 아이비케이 최, 챔버홀에서 독창회를 이렇게 한다고 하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우리 이규봉 선생님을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께 열 분 한정해서 저희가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티켓 창구 가면은 이벤트 당첨되신 이름으로 저희가 이렇게 티켓팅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찾아와 주셔서 또 정말 기깔납니다.
네.
예, 노래. 또 유튜브나 영상 찾아보시면은 정말 많은 또 방대한, 어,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또 실제 실황은 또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또 담을 수가 없어, 실황은. 아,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됐습니다.
응원해 주신 만큼 제가 음악으로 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아, 벨라보체, 네, 바리톤 이규봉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